안녕하세요, 스마츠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위치한 동래초등학교의 운동장 작업 다녀온 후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동래초등학교는 오월에 있을 운동회를 앞두고 운동장 표면 정리 작업을 희망하였습니다. 운동장 상태에 맞춰 추천드리는 작업을 기준으로 학교 상황에 맞게 상담한 후 최종적으로 작년과 같이 표면 정리와 다짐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업 당일 운동장 컨디션입니다. 동래초등학교는 운동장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다 보니 운동장 표면이 많이 훼손되어 있었습니다. 학생들을 배려해 되도록 운동장 사이드 쪽에 주차를 해주셔서 운동장 사이드 쪽으로 물고임이 더욱 심했습니다. 사이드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전체적으로 잔돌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래도 컨디션이 괜찮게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장 표면 정리와 다짐 작업을 시작합니다. 먼저 대형 평탄부를 차량에 단독 연결한 후 운동장 전체를 힘있게 긁어주는데요. 이렇게 표면을 반복적으로 긁어내다 보면 울퉁불퉁한 표면은 고르게 정리되고 표면 안팎으로 이물질을 끄집어내 효과적으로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게 되죠. 대형 평탄부로 깔끔하게 운동장을 일 차 정리한 후 그라운드 클리어를 이용해 운동장 이 차 정리에 돌입합니다. 동래초등학교는 전체적으로 마사토를 보충해주면 더 좋겠지만 상황상 그렇게 진행하기에는 어려웠는데요. 이후에 마사토 보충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현장에서 한 번 더 자세히 설명드렸습니다. 보통의 운동장 정리 작업은 그라운드 클리어로 마무리되는데요. 동래초등학교는 진동롤러를 이용한 다짐 작업까지 원하셔서 다짐 작업으로 잘 마무리하였습니다. 울퉁불퉁했던 운동장이 깔끔하게 정리되었죠. 전체적으로 색감도 일정해지고 표면도 고르게 정리되었네요. 이렇게 동래초등학교 운동장 표면 정리와 다짐 작업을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스마츠에게 문의 주신 동래초등학교 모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항상 최상의 서비스와 질 높은 작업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운동장 관리를 가장 잘 아는 회사 스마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